안녕하세요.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소고기 메추리알 장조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메추리알을 삶을게요. 굵은 소금 한 스푼 넣어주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세요. 그러면 노른자가 중앙에 자리 잡아요. 메추리알은 5분만 익히면 돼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안 깐 메추리알을 샀지만 될 수 있으면 깐 메추리알을 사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찬물 1.5리터에 한우 양지 250g을 넣을게요. 신선한 고기는 핏물을 따로 뺄 필요 없이 끓으면 불순물만 제거해주면 돼요. 이렇게 깨끗이요. 불순물 제거하고 고기는 40분 정도만 끓여주면 돼요. 고기는 꺼내놓고 양지 육수는 장조림 국물로 쓸 거니까 절대 버리지 마세요. 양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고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양지 육수 전부 넣어주고 어렵게 깐 메추리알도 넣을게요. 이제 간을 봐볼까요? 간장은 종이컵으로 한 컵, 황설탕은 3스푼, 잘라둔 한우 양지도 넣어주고요. 표고버섯, 통마늘은 넉넉하게 넣고 다시마는 조금만 넣을게요. 미원 반 스푼, 다시다도 반, 얼큰한 고추 하나. 국물이 어느 정도 졸여지면 올리고당도 한 스푼 넣어야죠. 꽈리고추는 물릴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넣을게요. 조금만 더 국물을 졸여주면 다 된 거예요. 장조림은 먹을 때마다 고기를 이렇게 찢어서 드세요. 그래야 더욱 맛있고 보기도 좋아요. 양지 육수로 만든 간장 국물은 밥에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자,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면 소고기 메추리알 장조림 완성! 정말 맛있겠죠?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